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요 상법 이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어제에 이어서 지주사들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주사들. 자, 시장도 뭐 그렇게 좋지는 못한 상황이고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삼전 같은 경우는 큰 상승이 나오면서 65,000원을 뚫어 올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조금 아쉬운 움직임이 나왔죠. 하지만 우리나라 증시는요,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는 만큼, 자, 요 매수 타이밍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급등이 나온 뒤 점점 매수 타이밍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 에코플라스틱. 자, 월요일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탈플라스틱 로드맵을 직접 발표를 하면서 뭐 페트병이라던가 뭐 재생 원료 사용 의무화 등 순환경제 정책을 예고를 하면서 자동차 경량화 그리고 친환경 소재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바로 요 에코플라스틱 수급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대선 이후에는 뭐가 나올 것이다? 바로 정책주가 갈 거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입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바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 자, 아마 계속해서 다른 이슈들도 나올 거고요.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왜? 바로 이 주가를 띄우려면요, 한 테마만 움직이는 것보다는 여러 테마들을 같이 끌어올리면서 주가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른 테마들도 수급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 자원 순환 체계 구축의 필요성을 강조를 했는데 산업 의료기기를 제외한 전기전자 제품 전반에 대한 제조 수입자가 반드시 회수, 재활용, 요게 중요한 겁니다. 재활용하도록 하겠다라는 구체적 방침도 내놓았습니다. 단순한 일회용품 규제를 넘어서 산업구조 전반에 걸친 재생 플라스틱 전환을 요구하는 강도 높은 환경 정책이다라는 것이죠. 이는 요 에코플라스틱 있죠. 사업 모델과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다라는 것이죠. 자, 자동차용 플라스틱 부품 전문 기업으로 차량 내외장재를 현대기아 그리고 현대모비스에 공급을 하는 1차 협력사예요. 얘는 1차 협력사다. 특히 해당 제품군 다수에는 금속 대비 경량이면서도 재활용이 가능한, 이게 중요해요. 아까 나왔었죠. 요거 재활용. 요 재활용이 가능한 고무 기능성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이 되면서 이는 정부가 추진하는 자원순환, 자원 선순환 체계와 방향성을 같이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면서 매출도 지금 2023년에 약 1조 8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700억 원 이상을 기록을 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이슈로 인해서 더 높은 이 자원순환 이슈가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에코플라스틱, 저는요 요거 시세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 좀 간단하게 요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은요, 제가 볼 때 시세가 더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일봉상, 자, 역배열이에요. 121선, 241선, 481선 역배열에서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차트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모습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금맥 차트입니다. 금맥 차트. 작년 8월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자, 대시세 나올 것이야 라는 신호가 딱 와요. 그리고 12월. 자, 12월이면 저점이죠. 12월에도 신호가 한 번 더 옵니다. 자, 두 번이 나왔어요. 신호가. 신호 두 번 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여기서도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 일봉상 자리가 여기거든요. 요 자리에서 매수 타이밍이 바로 나온다. 그리고 현재 구간까지 여기서 지금 한 80% 정도 수익권이에요. 여기서 샀으면 지금 80% 정도 되는데 제가 볼 땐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면, 자, 정리를 하면은 뭐냐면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왔다. 근데 그것도 두 번이나 왔다. 두 번이나. 그리고 일봉상 15일선. 자, 15일선이 121선을 뚫고 올라왔어요. 이렇게 빵 뚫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추세 전환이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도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나오는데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이런 구간을 굉장히 자세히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도 충분히 잡아갈 수 있는 매수 구간이 나와요. 여기서도. 자, 시가, 종가, 그리고 중간선. 딱 종가 한번 찍고 그리고 중간선. 요거만 하시면 돼요. 요거대로만 매수하면 문제없다. 문제없다. 그냥 지금 자리에서 여기 올라가니까 여기서 사야지. 여기서 사서 당연히 내일 또 올라가면 좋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떨어졌다가 이렇게도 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얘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사서 아 이거 내려가는 거 다 지켜봤다가 그 다음에 올라가고 이런 것보다는 여기 떨어졌을 때 떨어질 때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올라가면 매수가도 낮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이죠. 자세한 차트 분석은요, 제가 에코플라스틱 핵심 전략 리포트 작성을 해놨어요. 자, 보세요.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작성을 다 해놨으니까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으로 에코 또는 이렇게 에코플라스틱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차트 분석은 물론이고 급맥 차트 설정 방법, 그리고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여기다가 다 넣어놨으니까요. 그냥 에코 또는 에코플라스틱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에코플라스틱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5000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3000에서 3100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5000이 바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3500에서 3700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25%에서 몇 프로로 35%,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3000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25,000원에서 10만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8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거놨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400% 상승, 400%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6월 말 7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50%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9월에 100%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100% 넘었어요. 여기까지 100%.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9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10,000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10,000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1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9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1000%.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APR이에요. AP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PR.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뷰티업계에서 2위로 올라온 APR. 그러니까 시총이 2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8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만큼 오를 때 40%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300%가 넘는 300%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300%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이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300% 이상은 나요. 300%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급맥, 이 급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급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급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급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